할렐루야. 하나님께 항복하면 어떤 축복이 있는가? 예수님을 믿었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 항복한 거야. 하나님께 항복한 사람들에게 어떤 축복이 있는가? 뭐 지금 젊은 사람들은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은 그 집안에 그 뼈대 있는 집안이라 해가지고 족보라는 자랑을 해요. 족보는 시조서부터 그 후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김해 김씨, 경타, 멧대손. 저도 어렸을 때 그 얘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족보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그처럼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도 그 육신의 족보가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서부터 다윗 왕을 거쳐서 예수님까지 예수님의 조상들의 족보가 기록됐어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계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족보라는 얘기, 족보. 마태복음에 기록된 계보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예수님의 이르기까지 그 후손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예수님이 오기까지 이렇게 다 기록된 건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에서부터 예수님까지 오면서 기록됐는데 그분들은 기록해야 될 그 중요한 분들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우리 족보들은 형제가 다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여기서는 중요한 부분 이렇게 기록해놨어요. 근데 마태복음에 요 예수님의 그 족보에 기록된 걸 보니까 그 속에 누가 들어있냐면 여성 이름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성이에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여성이에요. 누군가 보니까 라합이요. 5절을 읽어볼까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그러고 나죠. 라합에게서. 우리가 두 주간을 지금 라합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라합이 누구였어요? 여리고성에서 기생을 했던 사람. 그죠? 근데 하나님이 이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가온다고 하니까 항복해버렸잖아. 그리고 정탐꾼을 숨겨두고 자기 집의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놓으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여리고성 안에 있는 남녀노소는 다 죽어도 그 집 붉은 줄을 달아놓은 라합의 집안에 있는 라합과 가족들은 전부 살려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기억나죠? 그 라합이 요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네. 아, 그러고 보니까 라합이 어마어마한 큰일을 한 건가? 그건 아니에요? 족보는 누구를 기록하는 혈통, 자기 혈통. 근데 라합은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여리고성에 살았다고. 근데 유대인의 혈통을 가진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자기 혈통이 아닌데 아브라함의 후손의 혈통이 기록해놨어요. 뿐만 아니라 라합은 직업이 기생이라고 했잖아요. 뭐 직업은 귀천이 없다고 하지만 기생이라고 하면 그래서 천하게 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족보에 이렇게 딱 이름이 올려져 있는 거예요. 라합은 기생이었으니까 술을 마셨을까 안 마셨을까?
기생집에 안 가봐서 모르죠. 안 가봐서 모르죠. 근데 술을 마셔야 돼. 분명히 술을 마셨어. 그리고 기생 생활하면서 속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 오직하면 그런 일을 하겠어요. 가슴이 한이 맺혔어. 가슴이 한 맺힌 사람 뭐 해야 돼요? 담배 피워. <laughs> 왜냐면 피워서 속을 풀어야 되거든. 그래서 담배도 피웠을 거예요. 남자들 품에서 웃음도 팔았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기생 라합이 이렇게 예수님의 그 족보에 오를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니까. 뿐만 아니라 유대인이 아니었으니까 뭐였을까? 이방인이었으니까 아마 우상에게 제사 드렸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디를 봐도 이 라합이라는 사람은 도저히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족보에는 원래 여자는 올릴까요? 안 올릴까요? 안 올려. <laughs> 근데 야, 이런 일이 있나. 그렇다면 기생 라합이 얼마나 특별히 잘한 것이 있는가? 이를 보니까 잘한 것도 별로 없어요. 별로 없잖아요. 그냥 그 자기 집에 정탐꾼이 들어왔는데 소문을 많이 들었어. 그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인도하는데 그 하나님 너무나 무서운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 여리고 사람이 듣고 기절할 정도다. 그래서 이 기생 라합은 얼른 뭐예요? 갈아타기를 한 거예요. 얼른 항복해버린 거예요. 나는 여리고 왕보다 하나님이 더 무서우니까 내가 항복해가지고 정탐꾼을 숨겨줬잖아요. 그리고 돌아갈 때 내가 당신들을 숨겨줬으니까 당신도 나에게 뭘 해주시오. 그러니까 뭘 해주세요? 붉은 줄을 주면서 이걸 달아매 놓으시오. 그러면은 이 성에 쳐들어왔을 당신 그 집안에 있는 사람을 싹 살려내기서 그래가지고 자기도 살고 가족도 살아난 그 일밖에 한 게 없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어디 누구의 족보에 이름이 올라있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딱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족보에 4명의 여성이 올라가요. 근데 몇 면을 다 살펴보니까 그렇게 별로 뭐 하진 않아. 근데도 딱 올려줘. 이것을 보고 아, 우리도 여러분도 기대를 해야 돼. 아니 세상에 라합 같은 사람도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는데, 그죠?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다니까요. 아니 이미 올려져 있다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올려져 있어요. 보실래요? 라합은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 가족이 딱 살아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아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아무도 없어. 다 여리고 성에 살던 사람 다 죽었으니까 가족 빼놓고 딱 두 사람 알아. 누구냐면 자기가 숨겨준 정탐꾼 2명. 그죠? 그 정탐꾼 2명에서 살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해요.
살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해가지고 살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해서 보아스라는 아들을 낳고 그 보아스라는 그 아들은 그 룻이라는, 여러분 많이 들어봤어요. 5월 8일 날 되면은 나오미를 잘 섬기는 며느리 룻, 그 룻과 결혼해가지고 후손에 누가 나오냐? 다윗 왕이 나와요. 다윗 왕. 5절에 내가 읽어드릴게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니 이방인인데 직업도 별로 안 좋은데 우상을 숭배하고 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지금 말하면 제사 지내는데, 아니 거룩한 예수님 족보에 이렇게 딱 올려줬어? 우리 하나님 그러신 분이에요. 한 가지만 하면 다 올려줘 버려요. 뭐였어요? 라합이 하나님께 항복해버립니다. 항복해버리자 하나님은 그를 어디다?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의 족보에 올려주고 축복해 주시고 그 후손 속에 누가 나오겠어요? 왕이 나오는 명문 가문이 되게 해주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 그 나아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더 좋으신 분들이에요. 선하신 분들이에요. 열심히 살아온 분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와서 예배 드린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항복했다는 게 안 했다는 거예요. 항복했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항복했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배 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뭐 해야 돼요? 라합처럼 그렇게 하나님도 축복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자, 라합이 예수님 족보에 기록된 것처럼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여러분. 여러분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니까요. 요한계시록 보면 그러잖아요. 심판하실 때 생명책과 책들이 있는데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제외하고 책들에 기록된 사람 전부 다 불구덩이로 다 쓸어 넣어버립니다. 하나님께 항복한 여러분들의 이름은 예수님 족보 정도가 아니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 라합은 누구랑 결혼했어요? 정탐꾼과 결혼했잖아요. 여러분 누구랑 결혼했어요? 예수님과 나는 뭐다? 하나다. 우리 신랑 예수님 그러잖아요. 신랑 예수님. 예수님 그랬어요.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그러잖아요. 여러분 누구랑 결혼했냐? 예수님과 결혼해버린 분이에요. 예수님과 결혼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어떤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어떤 인생을 살았다 해도 그것을 안 보는 거예요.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천국 가는 거예요. 여기도 예수님 덕분에 나오는 거라. 그래서 아까 생명책에 기록됐고 예수님과 결혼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항복한 분들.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어요? 왕만 나오면 되잖아요. 왕만. 그러면 여러분들 후손 속에 왕보다 훌륭한 사람이 나올 줄 누가 알아? 나올 수 있어요, 앞으로. 그죠? 누구 보니까 라합을 보니까 나왔잖아요.
여러분 후손 속에도 누가 나온다? 다윗 왕 같이 훌륭한 사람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항복한 사람을 누가 축복하셔요? 하나님이 축복해 버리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라합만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솔직히 인간적으로 비교를 하면 라합이 여러분에게 비교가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께 항복한 그 여인에게 축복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시라도 아직까지 하나님께 항복 안 하신 분이 있다 한다면 항복하시면 돼요. 그 항복은 예수님 믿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면 여러분들도 뭐예요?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여러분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여러분 후손 속에 어떤 인물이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꼭 반드시 이미 우리 예수님을 잘 믿고 예전에부터 교회 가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해서 우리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은 이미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 되었고, 그죠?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이제 뭐만 기대하면 돼? 후손에서 훌륭한 사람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꼭 그런 명문의 가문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라합은 이방인이었어요. 라합은 기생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항복해버리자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예수님의 족보에 올려드리고 그의 후손 가운데서 다윗 왕이 나오는 명문 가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어르신들, 감히 라합이 비교할 수 없는 훌륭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후손 가운데 다윗 왕 못지않게 훌륭한 인물들을 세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